안녕하세요. 가장 저렴한 신차 가격 알려주는 차비서 채널의 차팀장입니다. 오늘은 차팀장이 i7 전기차의 에디션 모델을 안내해보겠습니다. BMW i7 xDrive 60 M 스포츠 Individual 투톤 Peridot Green Edition 차량 가격 2억 3,760만원, 여기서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5,080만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1억 8,680만원이며 이 차를 구매하게 될 시 월 286만 6,200원의 리스료를 납부하게 됩니다. BMW i7 M70 xDrive M 퍼포먼스 투톤 에디션 차량 가격 2억 4,470만원, 여기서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4,730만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1억 9,740만원이며 이 차를 구매하게 될 시 월 302만 4,700원의 리스료를 납부하게 됩니다. 당초 6월 30일까지 시행하기로 하였던 정부의 개별 소비세 인하 조치를 올해 말까지로 연장하기로 하면서 7월부터 개소세 할인분만큼 다시 차량 가격이 인상되지는 않아 다행이네요. 이 기세를 몰아 차비서 채널의 최대 할인가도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가격으로 쭉 이어갈 것입니다. 차량 구매를 문의하시거나 다른 모델의 할인가가 궁금하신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차비서와 차팀장이 안내하는 BMW i7의 할인 구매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